야, 이 씨발놈아! 아니, 씨발!
팡팡팡팡 뭐야? 안 들려요. 안 들려.
자자자. 저 시벨. 에? 제가 진정성을 담아서 욕을 하면 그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. 뭐 어때? 이 정도면 출중하죠?
아니요, 아직 부족합니다. 저는 더 특별한 능력을 찾으러.
아, 잠깐만요. 아직 특별한 능력이 있는 사람을 못 봤습니다.
아, 저분은 괜찮습니다.
아니, 정말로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
괜찮습니다.
아니, 한 번만 보시라니까요.
괜찮아요.
아니, 진짜.
그럼 그 자리에서 하시는 걸로.
응.
어쨌든 전 흔하게 생겨서 무얼 떠올려도 비슷하게 보이는 능력을 가졌어요.
아, 어쩐지 낯이 익다 했었는데.
아, 많이 듣는 게 한 명 있죠?
유병재.
장원영. 네? 아니, 장원영.
유병재.
유병재.
아니, 장원영.
병재.
병재.
아무튼 뭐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고요. 예. 이게 다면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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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이씨, 이 양반이 지금 장난하네. 아, 이 양반은 아, 뭐 지금 이렇게 그 얘기해놓고 가면 어떡해? 상담비라도 내놔야지. 3만 원만 주고 가.
참네. 아니 뭐 그지 같은 걸 보여줘놓고 뭐 돈을 받습니까? 예? 아유 뭐 이거 같이 짜고 치는 것도 뭐 초능력이라고. 아유 사기에 그냥 그지들이네.
아이씨.
더럽게 진짜. 사무실에서 그거 하지 말랬지.
잠시만요. 아 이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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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. 제가 찾던 분이 여기 계셨네요. 10억 계약하시죠.
우리는 동네 히어로 다해드림.